아, 근데 이거 결정적으로 뭐 골인하려고 하면은 결사적으로 반대하더라고요.
안 줘요?
에, 에, 이거 기술이나 이 능력이나 이런 실력을 보면은
결혼 전에는 안 된다 그래요? 그걸 어떻게 알아요? 해보지도 않았다면서.
골인만 못하게 하지 거기까지 간다니까요.
응. 아,
안녕하세요.
네. 어디에서 오셨어?
아, 저는 왔는데요.
또 결혼을 하셨고요.
네. 아니, 지금 하려고 하는데요.
몇 살인데요?
<laughs> 마흔두 살인데요.
아,
여자친구 한 열 살 차이 나요.
열 살 차이요?
네.
서른두 살짜리를?
예, 예.
어떻게 감당할까?
<laughs> 어떻게 그렇게 됐어요?
어떻게 감당할까?
아이, 감당보다 지금 미치겠어요, 아주.
뭐 일 년은 열두 달 운세를 놓고 보실 적에 이 친구랑 결혼을 꼭 하셔야 되겠어요? 고집 세세고 되겠어요?
하고 싶었죠.
하고 싶어요?
네.
감당하실 준비 돼 있어요?
예.
이 친구는 지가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되는데? 통수다 보니까 양보가 없어. 뒤로 빠꾸도 없고 내가 결정한 것에 대해서 변화가 없는 친구거든? 그대로 가야 돼.
아유, 어리니까 제가 다 보든 수 있죠.
아, 그래요?
네.
그 마음 준비를 단단히 하고 하셔야 할 것 같고, 어, 나이가 어려서 그러는 것보다도 성격 같은 부분을 말하는 거예요. 음. 우리 대주님이 조금 내성적인 것도 있지만 나도 한 고집 하시지만 이 고집을 못 이기실 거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지. 응? 그래서 열 가지면 열 개, 백 가지면 다 맞추면서 가실 자신이 있느냐 얘기죠.
아유, 나이 어린 신부 없게 쉽나요? 맞춰야지.
그래요? 그래요. 그러시면 하고 근데 어, 둘이 뭐 그, 그런 마음을 갖고 있다면 안 맞는 궁합도 맞춰줄 것 같은데, 응? 궁합이 맞나 안 맞나 속궁합 보시려고?
아, 그렇게 미치겠어요, 아주.
네.
왜냐면, 이게 사람 애간장 타게 한다 선수인데, 뭐, 능수능란하고 막 이래가지고, 아, 근데 이거 결정적으로 뭐, 골인하려고 하면은 결사적으로 반대하더라고요.
네. 안 줘요?
에, 아니, 진짜 미치겠다, 애가 나가지고.
결혼 전에는 안 된다 그래요?
에, 이거 기술이나 이 능력이나 이런 실력을 보면은,
그걸 어떻게 알아요? 해보지도 않았다면서.
아, 골인만 못하게 하지, 거기까지 간다니까요.
응. 아,
아, 그러니까 애가 좋다는 거예요.
같이 들어가고
어, 다 하고, 하고 하는데, 이거 이제 막 달아올리게 다 해놓고 나서, 이, 교환만 못하게 된다.
다 한다. 응. 응.
이거는 모르겠어요.
나이가 어린데 선수네.
아니, 그러니까, 제가 첫 남자도 아닐 텐데, 또 사람 미치게 한다니까요.
응.
그렇게 더 이제 달아올리죠.
더운데?
아, 그러니까 미친다니까요, 제가.
혼 전에만 안 하겠다는 얘기잖아. 할 건 다 하는데 그것만 안 하는 꼬꼬리만 안 하는 거잖아요.
네.
할 건 다 하고.
맞아요. 그죠?
제가 보기에는 선수예요, 얘.
응? 그냥 애간장만 딱 녹이고.
맞아요. 아유, 정말 미치겠어요, 그럴 때는.
그죠?
네.
이 친구가 남자가 아니어서 그래. 여우, 여우지.
아유, 뭐.
어, 여자는 그런 것들이 되거든. 자제가. 남자가 안 되더라도.
그래서
뭐 이왕 상견례까지 하셨다는데 결혼 날짜를 빨리 잡죠?
아, 사실 제가 여자친구 사진도 갖고 오긴 했는데, 이 여자의 과거가 정말 궁금해요.
음.
정말 미치겠어요.
왜 궁금하십니까?
아이, 그렇잖아요.
현재가 중요하시지.
그런가요? <laughs>
지금 현재가 훨씬 중요한 거고, 이 친구가 과거에 무슨 짓을 했든 뭐를 했든 지금 현재를 보시는 거 아니에요? 그리고 과거에, 그러니까 이 친구가 하도 노련한데 어떤 부분 내가 해결을 못 봤잖아요.
네.
뭐 궁합 합을 못 맞춰봤잖아요.
결혼 전에? 아, 네.
요즘 결혼 전에 합 다 맞추지도 않은 사람은 어디 있어?
그러니까 공부 다 해본 못하지. 아,
그리고 지금 이 신세대인데 이 친구가 그걸 모를 리가 없거든. 응?
그쵸.
그래서 제가 보기엔 지난 과거보다는 앞으로 현재 살아가시면서 이게 더 중요할 것 같고, 어? 근데 이 친구하고 결혼하시면서 감안은 많이 하셔야 될 생각은, 예를 들어서 내 기분이 안 좋아 결혼했는데 절대 옆에 못 오게 할 거려? 지금 하는 형태로 봤을 때는.
아이고, 맞아요. 그럴 것 같아요, 진짜.
그러니까 힘드실 거라는 얘기를 내가 자꾸 하는 거예요. 응? 왜냐면 우리 씨도 좀 안다면 알지만 그래도 나이는 어리지만 이 친구가 더 선수인 것 같아서. 응? 그렇다고 지난날 뭐 술집을 나가고 뭐 이런 건 아니에요. 지난 과거를 봐서.
아, 예.
그런 건 아니시니까 뭐 남자를 안 사귀어본 여자가 아니에요. 이 여자는.
그러겠죠. 나이가 있으니까.
그게 다 배운 거야.
아, 스킬이 다 배운 거다?
배운 거니까 하고 또 모르는 것보다 쑥맥보다 낫습니다.
네.
안 그래요?
그렇죠.
응?
목속보다 낫죠.
네네. 근데 이 친구가 또 그런 게 좀 안 될 수도 있는 부분이, 그래서 제가 보기엔 서두르지 않는 게 좋으실 것 같고, 결혼하고 합방을 하시죠.
아, 저는 사실 약간 트라우마가 있는 거 아닐까요?
음.
예전에 혹시 어떤 상처가 있다든가 이런 것 때문에 관계하는 걸 좀 꺼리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.
음. 그런 상처 없어요.
아, 그래요?
왜? 뭐 강간을 당했다든지 순결을 잃었다든지 뭐 그렇다고 해서 남자 만났고 남자한테 지겨웠다면 안 만났을 거예요. 스토킹을 당했다든가 이별하기가 힘들었다든가 그런 실 안 만났어요.
네.
이 친구가.
네.
응? 근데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남자를 골랐을 거예요. 이 친구가. 그러니까 본인이 끌려다니는 그런 걸 하기 싫어해요.
회사 끌고 가는 거, 주도를 잘하는 걸.
그래서 아마 자기 주장을 피우는 걸 거거든. 본인도 하고 싶은 거 많이 참는 것 같아. 내가 보기에는 뱉은 얘기가 있어서. 어? 그럴 것 같으면 아예 모텔도 안 가고 그러한 것들을 안 하거든, 스킨십. 어?
그렇죠.
마음이 있단 얘기예요, 이거는. 그죠?
네.
근데 제가 보기에는 빨리 결혼을 하시고 날짜를 잡아서 뭐 야외 결혼도 좋고 결혼식장은 없을 것 같아요.
네.
뭐 다음 달이라도 좋고.
본인이 힘들지. 본인이 힘드니까.
남자는 사실 그렇잖아요. 제가 혼자 이제 지켜주겠다 얘기는 하지만 계속 공략을 하죠.
음. 있죠? 관심 없는 척 해보세요.
반대로?
네.
아,
더 선수까지.
그런 면이 있구나.
관심 없는 척. 자꾸 빨리 줘. 같이 줘, 줘. 그러니까 싫어 싫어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여기.
아, 이것도 밀당이 필요하네.
그게 관심 없는 척.
아,
나도 너랑 참 안 자도 돼.
음.
그냥 의연한 척 한번 해보시고 만나게 자제가 안 되시거든. 만나는 걸 좀 줄여보세요.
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
응? 하고 전직이나 사람이 이상한 직업을 가졌거나 이상한 사람은 아니라는 거죠.
네.
응? 정상적인 사고를 갖고 있는 사람이긴 해요. 근데 여우야. 내숭 떠는 것 같아.
혹시 제가 첫 자손은 언제쯤 생길까요? 그리고 또 자녀는 몇 명 정도 가질 수 있을까요?
어, 만약에 여기서 호응만 해준다면 한 세 명은 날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날라고 할걸?
<laughs> 참 미치겠네.
응? 안 날라고 할 것 같은데 몸매 망가진다고? 자기 관리나 자기에 대한 그런 것들이 애착이 되게 많으신 분이어서
아, 그럼 자식을 포기해야 되는 건가요?
아니 포기가 아니라 그 애기 얘기를 하지 마세요. 자연스럽게 갈게.
아,
아직은 젊으니까. 그렇게 되면 본격적으로 피임합니다.
네, 그러면 안 되죠.
그냥 그거 마음속에 넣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자손은 셋 정도 있습니다.
네.
아셨죠?
네.
네네. 의심하지 말고 얼른 날 잡아서 얼른 가서 합방하세요.
알겠습니다.
네.
<laughs>